祝您一路平安，旅途愉快。
케이크.
파티 옷들. 풍선. 와인. 민지. 띠. 풍선불기. 아, 테이프! 아씨. 티. 아마도?
민지야. 민지야. 네가 오기 전에 먼저 일장 좀 볼게 이제.
야, 니 파티가 지금 생각해.
우와, 민지야. 이거 꾸민 장본인 여기 있다. 금손, 금손. 한 말씀 하시죠. 아직 민지 오기 전에.
야,
<laughs> 제가 지금 브라이덜 샤워에 왔는데요. 처음 해봐요. <laughs> 우와.
이 케이크 짱 맛있음. 진짜. 근데 막바지 있어서 우유가 좋은 그래서.
리본으로.
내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민지 오는 중이지?
뭐 내가 받을게. <laughs> 영상 보니까 우리 행복하란 말 진짜 많이 하더라. 행복이란 행복 언급 1위.
좋겠는 거지.
진짜 이런 거는 파티걸이네, 파티걸. 여기 파티걸 <laughs> 집중했다고 오복이 엄마.
무조건 빽빽해. 평생 행복하게. 대공가정 이루기. 됐어. 이러면 좀 더 뭔가 있어 보이잖아, 와인이고. 내 자주 쓰는 방법이야.
진짜 쩐다네 진짜.
싼 와인 사가지고 겁나 있어 보이게 만들기. 신난다. 야, 네가 신나면 안 된다. 음식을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민지 미치래.
우리 뭐 결혼 축하해는 해야 될 거고. 노래로 깔까 지금 살짝. 뭘 긴장한대 니?
내가 긴장이 되잖아.
니가 왜 긴장한대? 니 것도 아닌데.
아니 내 친구 나 처음이니까 <laughs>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단 말이야 사실. <laughs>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그냥 축하해 이러고 민지야 이렇게 민지 이렇게 들어라 해가지고 민지야 들어.
이거 좀 재밌네. <laughs>
민지야! 민지야! 하나 둘 셋 결혼 축하해 민지야!
야 대박! 야 이거 고퀄리티야 이거. 고퀄리티도 고퀄리티.
너를 위해 준비했다고.
와 파티걸.
<laughs>
카메라 여기.
카메라 좀 봐주시겠어요 선생님?
민지야!
결혼 축하해! 저 계속 등지고 하는데.
아무거나 안에 상관없어. 민지가 안고 싶어 하는데. 그렇게. 온갖 이쁜 척을 다 하면 돼. 우산 하나 안아. 그래서 살짝 배를 가리는 듯한 느낌을 해도 되고. 그걸로 약간 얼굴을 가려도 되고 뭘 해도 돼.
금방 끝내면 안 되지? 배고픈데.
눈까지 약간 입만 가린 그런 느낌 있잖아.
아, 입만 가린.
아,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턱을 가리라는 말이지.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2, 1.
와.
와, 연사야? 그렇지. 찍을 때 네 다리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앞으로 빼라. 그래야 이쁘지.
야, 이거
살짝 그래야 약간 이렇게 길게 길게 보이게.
한쪽 발만 살짝 대봐. 아, 이거 어디까지 해야 돼?
<laughs> 계속 찍어야지. 민지 케이크 들고 세 명이서 셀카. 이거까지 같이 나오게 케이크. 그래야 서야.
거의 업체 수준인데.
와우. 셋 다 쪼로로미.
어떻게 그렇게 찍냐?
하나, 둘, 셋.
이제 그만 찍고 싶은데.
아니, 나 아직 멀었지 않아. 신부님이 그만하시고 싶으면 뭐 주인공이시니까.
그만하시겠어요? 웃으세요.
신부님 촬영 끝.
예.
아직 멀었어요, 신부님.
아, 멀었다고?
멀었어요.
왜요?
다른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보세요.
와! 이거 언제 만났는데?
야, 안녕. 여원이 너에게 결혼 영상 편지 해주게 될 줄이야. 정말 몰랐다. 항상 밝고 행복하고 즐거운 가정을 이루길 바라며 행복해.
야, 이 또 화해 중이가. 아, 와우! 와우! 와우, 저 사진, 와우! 와! 야, 이런 거, 와, 다행이다.
다행이라고?
와, 이거 결혼식 때 찍었으면. 아, 이 사진들 때문에 눈물이 안 난다. 눈물이 나올라다가도 들어가 버린다, 저, 씨. 야, 너무 웃기다.
이렇게 신나게 받아야 돼?
드디어 결혼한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 결혼한다.
오, 예뻐.
일단 편지는 패스. 어떻게 하는 거? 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눈물이 났고요, 감독님. <laughs> 고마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 결혼식 날 잘할 수 있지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그건.
<laughs> 진짜 너무 좋다.
단순한 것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